그럼 새로 시작하는 거야. 예? 그렇게 한번 일곱 번째까지 했고, 그렇게 제, 제육, 제칠, 그 제칠 외도가 주장하는 오음 가운데 죽은 뒤에는 실상이 없다고 하는 마음이 뒤바뀐. 우리 보통 사람들도 죽은 뒤에는 뭐, 뭐 죽은 뒤에는 그것도 없, 없어진다고 주장한, 알지도 못하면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 그거를 이제 불교에서는 단멸이라 그래.
네.
근데 요 이제 능엄경에서 읽어보면 그게 아니라 증명이 이제 계속되고 있는 게, 말하자면 우리가 전번에 얘기했지만 삼계라 할 때는 이제 욕계, 색계, 무색계 할 때 색계까지는 형체가 있다고 나오는 거 보면 색계까지는 우리가 말하는 영혼이 있어요. 영혼이.
네.
예, 영혼이 뭐 형체가 이제 모양이 있어. 그런데 색계를 벗어나면 그것도 없어. 그런데 그래도 왜 저, 내 정신, 그 평상심은 있어야 되지. 평상심 없으면 말이 안 돼.
그쵸.
예, 그것만 있다 이 말이야. 그거 형체도, 음, 그, 그, 그 정도 얘기하고. 그 이제 또 삼마지 가운데 모든 선남자들이 바른 마음을 굳게 응집시키면 마구니가 틈을 얻지 못하게 되리니 생겨나는 종류의 근본을 궁구하여 저 극히 맑고 항상 요동하는 근원을 관찰하다가 행음이 남아있는 가운데 수음과 상음이 모두 없어졌으므로 남아있는 것과 사라져 없어진 것을 번갈아 생각하여 자체를 서로 무너뜨린다고 하나니 이 사람은 죽은 뒤에는 모두가 생겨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뒤바뀐 논리에 떨어지느니라. 색음과 수음과 상음 가운데 있는 것을 보더라도 있는 것이 아니며 행음이 변천하여 흐르는 속에 없는 것을 보더라도 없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여 그렇게 돌고 돌아 음계의 여덟 가지가 모두 아니라는 현상을 궁구하여 한 가지 인연을 얻음에 따라 모두 죽은 뒤에도 실상이 있는 것이며 또한 실상이 없는 것이라고 주장하느니라. 뭐 실상이 있는 것이며 또한 없는 것이다 하기는 또 생각하기를 모든 작용은 성품이 변천한 것이기 때문에 마음속에 깨달아 통했다는 생각을 일으켜서 있는 것도 없는 것도 모두 아니다 라고 생각하여 허와 실을 분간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뭐, 뭐 허와 실이 뭐가 뭔지 모르면 뭐 말이 혼잡하지. 이로 말미암아 죽은 뒤에는 모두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여 뒤 세상이 어둡고 아득해서 말할 수 없게 되므로 외도에 떨어져서 보리의 성품을 미혹하게 하리니 이는 제팔 외도가 주장하는 오음 가운데 죽은 뒤에는 모두가 아니다 라고 하는 마음에 뒤바뀐 논리이니라. 또 삼마지 가운데 선남자들이 바른 마음을 굳게 응집하면 마구니가 틈을 얻지 못하리니 태어나는 종류의 근본을 궁구하여 저 극히 맑고 항상 요동하는 근원을 관찰하다가 죽고 난 뒤 그 다음 세상에 대하여 아무것도 없다고 억측하여 생각하면 그 사람은 일곱 가지 끊겨 없어진다는 논리에 떨어지느니라.
혹 생각하기를 몸, 몸은 없어지는 것이며 그 욕계 인천 이게 이제 없어지는 것이며 혹 탐욕이 다 끊어진 것도 없어지는 것이며 혹 괴로움을 다한 것도 없어지는 것이며 혹 지극히 즐거운 것도 없어지는 것이며 혹 다 버린 곳, 이게 사선 무색인 그 없어지는 것이며 라고 여겨서 이와 같이 돌고 돌아 일곱 군데를 다 궁구해서 현재 눈앞에서 없어진 다음에는 다시는 회복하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죽은 뒤에는 끊겨 없어진다고 생각하므로 외도에 떨어져서 보리의 성품을 미혹하리니 이를 제구 외도가 주장하는 오음 가운데 죽은 뒤에는 끊겨 없어진다. 끊어 끊겨 없어진다고 하는 마음이 뒤바뀐 논리이니라. 또 삼마지 가운데 선남자들이 바른 마음을 굳게 응집하면 마구니가 틈을 얻지 못하게 되리니 태어나는 종류의 근본을 궁구하여 저 그윽히 맑고 항상 요동하는 근원을 관찰하다가 죽은 뒤 다음 세상에 대해 있다는 견해를 일으키면 그 사람은 다섯 가지 열반 논리에 빠지느니라. 혹은 욕계천으로부터 욕계천으로 죽고 난 뒤에 의지할 곳이라고 생각하기도 하니 이는 원만하게 밝음을 보고 애모하기 때문이며 혹은 초선이라고 하니 이는 성품에 근심이 없기 때문이며 혹은 이선천이라고 하니 이는 마음에 괴로움이 없기 때문이며 혹은 삼선천이라고 하니 이는 지나친 기쁨이 따르기 때문이며 혹은 사선천이라고 하니 이는 괴로움과 즐거움이 다 없어져서 나고 죽음에 윤회하는 성품을 받지 않기 때문이다. 번뇌가 있는 하늘임을 모르고 자, 작용이 없는 경지라고 생각을 내어 다섯 곳에 편안한 곳을 수승하고 깨끗한 의지처라고 생각하면서 이와 같이 돌고 돌아 다섯 곳을 최상의 경지라고 주장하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다섯 곳이 바로 현재 열반이라고 생각함으로 외도에 떨어져 보리의 성품을 미혹하리니 이를 제십 외도가 주장하는 오음 가운데 다섯 곳이 바로 현재 열반이다 라고 하는 마음이 라고 하는 마음이 뒤바뀐 논리이니라. 아나나 이 열, 이와 같이 열 가지 선나에 대해 잘못 이해하는 것은 모두가 행음에서 작용하는 마음이 서로 얽히고 설켰기 때문에 이러한 생각이 나타나는 것을 중생들이 미련하고 혼미해서 스스로 헤아려 알지 못하고 이렇게 앞에 나타난 현상을 만날 적마다 혼미한 것을 잘못 이해해서 스스로 성인의 경지에 올랐다고 생각하여 큰 거짓말을 하게 되면 무간지옥에 떨어지느니라. 너희들은 반드시 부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열반에 든 뒤에 말법 세상에 전하여 전해 보여서 널리 중생들로 하여금 이 이치를 깨닫도록 하고 마음의 마구니로 하여금 스스로 깊은 재앙을 일으킴이 없도록 하여 보호해 지켜서 삿된 소견을 소멸시키고 그 몸과 마음으로 하여금 참다운 이치를 깨달아서 최상의 도에 대해 갈림길로 나아가지 않게 하며 마음이 바라는 것으로 하여금 적게 얻은 것을 만족하게 여기지 말고 대, 말게 하고 대가광의 깨끗한 지표가 되게 하라. 그 요, 요 이야기를 이제 요 지표를 삼으면은 이 우리가 이제 큰, 큰, 큰 깨달음을 얻는데 그 가장 요긴한 그 지표가 되는데 이 말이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네. 요거는 몇 분 안 걸리네. 나는 굉장히 긴 줄 알고 했더니 꺼버릴까? 꺼버려.